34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문제에서 가장 큰 수를 뽑았더니 4장을 뽑았더니 가장 큰 수가 K다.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숫자가 1, 2, 3, 땡땡땡, 그 다음에 K-1, 그 다음에 K가 이렇게 있을 때 4장을 뽑았더니 가장 큰 수가 K가 되려면 나머지 숫자는 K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1부터 K-1까지 중 여기 몇 개 있습니까? K-1개가 있겠죠. 그 중에서 3장을 뽑으면 되니까 뭐 됩니까? K-1C 3이 가장 큰 수가 K가 되는 경우의 수가 되고, 근데 확률에서 P에서 확률 변수 X가 K가 뭐예요? 가장 큰 수가 K일 확률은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처음에 N장이 있었기 때문에 N장 중에서 4개를 뽑는 거고, 가장 큰 수가 K가 되려면 위에서 구한 K-1 중에서 3개를 뽑으면 이렇게 되니까 얘가 저 문제에 들어갈 가가 되겠죠. 그래서 가는 K-1C 3이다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또 두 번째 뭔가 공식 같은 것이 주어져 있는데 특별히 증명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면 여기에 임의로란 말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공식을 이용해서 밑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럼 일단 양변에 R을 곱하면 뭐 되는 거예요? 그 다음 좌변 우변 바꿀게요. 그럼 여기 K 곱하기 요만큼을 좌변에 먼저 쓰면은 K 곱하기 K-1C R-1은 양변에 R을 곱했으니까 R에 곱하기 KCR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우린 이 공식을 사용해서 밑에 줄을 해결해야 되죠. 그럼 밑에 줄은 K 곱하기 가라고 돼 있죠. 여기 가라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미 우리가 가를 구했기 때문에 가에다가 K-1C 3을 이렇게 쓸게요. 그럼 위의 공식과 비교하면 위의 공식과 비교하시면 이거와 이게 똑같고, 그럼 당연히 얘와 얘를 같다라고 보면 R을 4로 볼 수 있기 때문에 4에 그 다음에 KC 4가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나에 들어갈 게 여기에 KC4. 그래서 나에 들어갈 건 뭐 된다? KC4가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또 이제 문제를 좀 정리 한번 해보면 일단 요 줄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. 그럼 평균 2x는 시그마 k는 4부터 n까지 k 곱하기 p의 x는 k일 확률이 이렇게 있는 거죠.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계산을 했냐면은 확률 변수 p가 이렇게 있는데 아까 우리 확률을 여기서 이렇게 구했죠. 그럼 얘를 여기다가 일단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시그마 k는 4부터 n까지 k 곱하기 nc4분의 k-1c 3이 이렇게 되고, 그럼 여기에서 nc4분의 1을 앞으로 끄집어내면은 nc4분의 1 나오고 남는 거는 시그마 k는 4부터 n까지 얘와 분자가 남았으니까 뭐 남습니까? K 곱하기 k-1c3이 이렇게 남겠죠. 그래서 얘를 정리해야 되는데 위에서 우리 아까 정리한 게 요만큼 있죠. 지금 얘가 얘랑 똑같죠. 요 두 개가. 그럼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다? 요만큼을 4배의 KC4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. 그럼 바꾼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NC4분의 1에 그 다음 여기는 시그마 K는 4부터 N까지 요 자리가 얘와 똑같으면서 이렇게 바꾼 거니까 얘가 들어오면서 4의 KC4가 이렇게 되고, 그럼 4도 앞으로 나가면 얘는 정리하면은 NC4분의 4에 그 다음 시그마 K는 4부터 N까지 KC4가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뭘 또 정리해야 되냐면은 시그마 K는 4부터 N까지 KC4를 정리해야 되겠죠. 윗부분 좀 지울게요. 그럼 얘를 정리하는 방법은 일단은 K에다 4를 집어넣으시면 4C4, 그 다음에 5를 집어넣으시면 5C4, 여기 K에다가 4부터 N까지 집어넣는 거죠. 그 다음에 6C4, 그 다음에 땡땡땡, 마지막은 n을 집어넣으면 NC4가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우린 지금부터 얘를 정리하기 위해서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시면 봅시다. 1C0, 1C1, 2C0, 2C1, 2C2, 그 다음 3C0, 3C1, 3C2, 3C3.
4C0, 4C1, 4C2, 4C3, 4C4. 한 번 더 정리하면은 5C0, 5C1, 5C2, 5C3, 5C4, 5C5. 그럼 여기서 4C4가 여기에 있고 5C4가 여기에 있으니까 얘네들을 쭉 더하는 거는 요 줄을 쭉 더하는 게 되면서 마지막 줄에 NC4니까 여기에 NC4가 이렇게 있고, 파스칼의 삼각형에는 오른쪽에는 NC5가 이렇게 있고 두 개를 더한 거는 한 줄 내려오니까 n 플러스 1C 오른쪽 거 5가 이렇게 오겠죠. 그래서 요 시그마를 정리한 게 뭐 된다? 얘가 n 플러스 1C 5로 바뀐다. 그러면 앞에 있는 NC 4분의 4는 그대로 두고 여기에 n 플러스 1C 5가 이렇게 되겠죠. 이거를 정리하시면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factorial 곱하기 뒤에 거 factorial 분의 앞에 거 factorial, 이것 분의 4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또 곱하기 얘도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면은 n-4 factorial 곱하기 뒤에 거 factorial 분의 앞에 거 factorial. 지금 무슨 공식을 사용하고 있냐면은 NCR은 앞에 n이 있고 뒤에 r이 있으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factorial 곱하기 뒤에 거 factorial 분의 앞에 거 factorial. 그래서 다시 한번 번분수를 정리하시면 안쪽에 있는 애를 곱한 게 분모니까 n factorial 분의, 그러면 4 곱하기 n-4 factorial 곱하기 4 factorial 곱하기 또 n-4 factorial에 5 factorial n 플러스 1 factorial 되겠죠. 그럼 이제 요만큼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하시면 여기에서 n-4 factorial, n-4 factorial 지워지고 n factorial 지워지면 n 플러스 1만 남고 4 factorial 지워지면 5만 남으면서 5분의 여기에 4가 남았고 n 플러스 1이 이렇게 되면서 얘는 5분의 4에 n 플러스 1 되니까 얘와 얘를 비교하시면 다는 5분의 4 되면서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.